네, 줄일 수 있어.
한쪽은 장어, 한쪽은 소고기 그렇게 굽자.
어, 그리고 장어랑 소고기 구울 때 굽는 샷을 좀 집중적으로 각자 사진 촬영해 주세요.
네.
네.
연기 모락모락 나고 어떤 건지 알지?
이쪽 뭐 줄까? 이쪽 뭐 줄까? 고기. 소고기? 네. 그럼 이쪽 장어.
그렇게 구워요?
어.
어디? 어디가?
난 고기.
여기 소고기, 여기 장어.
여기 장어? 알았어.
왜냐면 할머니가 생선은 안 드시니까 섞이면은
안 끌려진다.
아, 오케이, 오케이.
그 여기다는 장어하고 소고기 구워도 돼.
어이구.
우리 우리 한잔 하고 있어 그러면.
아, 먹다만 우리 엄마도 없네.
어. 완샷. 어.
아 그냥 먹어.
그거 얼마 안 남았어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이미 까서 이미 까서 안 돼.
살아.
흔들어봐.
없어, 없어.
아니야, 먹던 거야.
냅둬.
그럼 새 거 드세요, 새 거 드세요.
냅둬 냅둬.
새 거 갖다 드려, 새 거.
아이 냅둬.
어차피 드시니까.
알았어.
살아 힘들지 모든 게.
아니, 갑자기 어.
아 많이 안 흔들었어. 많이 안 흔들었어.
자, 다시 얼른.
그게 아니라 할아버지가 흔들었어.
안 흔들었구만.
안 먹었니?
어. 안 먹었지. 아빠라, 아빠도 짠.
우리는 브라보한다.
어 할아버지.
어? 올케 한잔해.
네.
예.
빨리 와. 어.
알겠습니다.
우리 아야.
어.
혼자 먹을 거야, 올케?
네.
어, 어.
새해 복 많이
새해 복 많이
나
받으세요.
받으세요.
많이
건강해라.